자, 이천이십이 년에 자, 십일월 고일 학평에 나온 문제인데요. 쌤이랑 같이 한번 볼게요. 집합 x가, 이거, 집합 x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다섯 개를 가지고 있고 x에서 x로의 함수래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주머니 그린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경우를 한번 따져봅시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주머니 똑같이 하나 더 복제를 좀 할게요. 자, 그래서 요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중요한 표현 나옵니다. 자, 뭐가 존재한대요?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럼 역함수가 존재하니까 일 대일 뭐다?
일 대일 대응.
어, 일 대일 대응이다. 일 대일 대응 참 많이 나오죠. 그죠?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자, 일단 가조건 보니까 F 합성 F 마이너스 일이랑 F 역함수 마이너스 이 더한 게 사래요. 음. 자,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는 건 선생님이 되게 좋은 힌트라고 했었죠. 왜냐하면 하나당 하나밖에 선점을 못하니까 되게 특수해, 특수해지고 케이스들이. 케이스들이 특수해지니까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은 케이스 분류를 해가지고 몇 가지 케이스를 나눠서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자, 그러면 봐봐. 어, 얘, 이제 얘도 어떤 값일 거고, 얘도 결국 어떤 값일 건데, 맞죠? 그 값들은 어차피 이 중에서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자, 왜 그런, 왜 그렇게 선생님이 생각하냐면, 잘 봐봐. 얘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얘네들 중에 하나 아니겠니?
네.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만약에 일이라고 해봐. 만약에 일. 그러면 다시 쟤는 에프 일이 되니까 다시 일에서 가가지고 어딘가로 대응이 될 거잖아요. 그럼 어차피 이거 중에 하나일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이 친구, 이 파란색 박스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뭐 이 중에 하나겠다.
네.
얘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네.
얘도 이 중에 하나겠다. 다만 얘랑 얘는 겹쳐도 상관이 없는 이유는 뭐냐면 얘는 에프 마이너스 일을 다시 F에 통과시킨 거죠.
네.
그죠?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에서 얼마가 나오고 그게 만약에 뭐 마이너스 이라고 치면 에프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왼쪽 값은. 오른쪽 값은 마이너스 이에서 출발해서 저쪽을 찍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 함수랑 이 함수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값을 가져도 상관이 없어요. 이해되세요? 자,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이거야. 자, F의 A 더하기 F 역함수의 B 이렇게 넣었어. 근데 이것도 오고 예를 들면 이것도 오일 수 있는 거야.
네.
그냥 지금 그런 얘기 한 거예요. 자, 왜 선생님이 이거 자꾸 열을 올리냐면 여기 있는 사 될 수 있는 케이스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네. 이 플러스 이가
그렇죠. 그래서 얘도 이고 얘도 이라고 하는 결정적인 정보예요. 그럼 F 역함수의 마이너스 이가 이니까 그럼 이건 F의 얼마가 얼마라는 거야?
에프이가 마이너스.
그렇지. 똑똑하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F의 합성 F 마이너스 일이 지금 여기가 이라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거 얼마인지 알아요, 몰라요?
네. 몰라요.
모르죠. 그러면 음, I don't know 약간 이렇게 하면서 일단 보류. 일단 보류 해보자고.
그런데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그 다음 조건으로 넘어가 볼게요. K가 영이랑 일일 때래요. 됐어요? 그러면 K가 영일 때는 에프 영 곱하기 F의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래. K가 일일 때는 여기다 일 넣어도 성립한다는 거죠. 에프 일 곱하기 F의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래. 여기까지 이해돼요? 안 돼요?
예.
자, K가 영이랑 일만 되니까 우리는 딱 요것만 된다고 얘기해야 돼요. 이거보다 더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는 뭐냐면요. 알고 있는 정보.
에프이는 말.
어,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에프 이가 등장을 안 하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일단 이렇게 두고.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해보자. 에프 영이랑 에프 마이너스 이랑 곱해서 영 또는 음수가 나온다는 건 하나가 플러스면 하나는 마이너스거나 하나가 마이너스면 하나는 플러스거나 둘 중에 하나가 영이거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에프 일이랑 마이너스 일도 결국 같은 관계라는 거 이해가 되십니까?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보십시다. 에프 마이너스 일이 지금 현재 얼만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러면 우리가 결국 지금 여기 있는 요 친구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친구를 우리가 뭐 뿔뿔, 마마, 뿔마, 뿔뿔, 뭐, 뭐, 마뿔, 영, 뭐, 뭐 이렇게 하는 게 좀 헷갈리잖아.
네.
헷갈리니까 다른 거부터 가보자. 선생님은 그러면은 이제 요 친구부터 한번 돌파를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에프 마이너스 일, 이 친구가 쇼핑할 수 있는 건 이미 누가 하나 샀기 때문에 쇼핑할 수 있는 건 몇 개밖에 없어?
네 개밖에.
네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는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래. 자, 첫 번째, 만약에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인데 다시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인데 그럼 마이너스 일 돼야 되는데 여기가 이죠. 그래서 안 되죠. 너무 thank you야. 그죠? 벌써 하나 지워졌어요. 그러면 에, 이번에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고 해보자. 얘가 영. 됐습니까? 그러면 에프 영은 이가 되는 거야. 이해되세요?
네.
음. 에프 영은 이가 될 수 있나? 라고 했을 때, 어, 뭐, 어뭐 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에프 영은 이, 여기까지 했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두 개를 만족을 시켜야겠죠.
네.
자, 그럼 에프 영은 이니까 얘가 양수 나왔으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는 무조건 음수여야 되겠죠.
네.
헉, 그러면 뜨드드드 하면서 마이너스 일밖에 안 돼요. 괜찮습니까?
네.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에프 일은 양수되든 음수되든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뜨드드드 이렇게 하면은 되긴 되네요. 뭔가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나이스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 케이스만에, 그러니까 여기는 요거, 요거 케이스만에, 아, 이거 좀 너무 지저분하다. 잠깐만요. 여기서 요 케이스만에 일단은 뭔가 되는 친구가 나온 거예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근데 이것만 될 수는 없겠죠. 다른 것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시험이면 thank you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우리는 이거 지금 시험 아니라 공부하는 거니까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인 건 안 됐었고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인 건 위에서 해봤었지.
네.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이 그 다음엔 얼마 해봐야 돼? 일 해봐야겠죠.
네.
자, 그러면 갑시다. 이번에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일이라고 해볼게. 자, 그럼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 일 이렇게 됐어요. 괜찮습니까? 자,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이면 에프 일은 이가 된다는 거죠. 요거, 요거 때문에. 괜찮습니까?
네.
음. 그런데 여기서 요게 문제가 되네. 에프 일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서로 부호가 다르거나 둘 중에 하나 영이어야 되는데 둘 다 양수니까 만족해요, 안 해요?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안 된다는 걸 확실히 알고 가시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이가 되는 경우는요?
이가 되는 경우에는
음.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만약에 이가 되면 여기가 이가 되니까 에프 이는 이가 되죠?
에프이가
근데 에프 이는 얼마였어?
이가 F 마이너스 일이라 했으니까
아니, 아니. 에프 이는 얼마였어?
아, 에프이가 마이너스 이였어요.
그쵸. 그래서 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문제 원래 세웠던 조건에 어긋나죠. 그래서 바로 빠바밤 이 친구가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친구라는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육 에프 영, 에프 영은 이니까 여기서 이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여기서 이건 지워주고요. 육 에프 영은 이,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일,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
에프일, 이.
그럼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에다가 오, 십이. 그러면 십칠에서 사 빼니까 십삼이 정답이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이 정도는 공부할 만합니까?
네.
네, 조금 근데 어렵긴 어렵죠. 이렇게.